오늘, 오늘의 두 번째 방송, 오늘 자, 이번엔 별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롱슬리퍼를 걸어주세요. 그리고 왼손, 왼손 아빠 손가락으로 이만큼 거시고 새, 오른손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이 모양이 나오거든요. 여기서 잠깐만요. 여기서 이거 손등 이 부분으로 이걸 미시고 이거를 여기 이 구멍, 이 구멍에 넣으셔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하면, 어 잠깐만요. 순간 뭐가 풀렸어요. 그리고 여기서 이걸 돌리고 돌리면 이렇게 별 모양이 됩니다. 다시 빠르게 하자면, 빠르게 하자면, 자, 여기 별 보이시나요? 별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그리고 넣고 돌리고 짠! 이게 별이, 이건 양, 양손별이고 한손별을 제가 아직 모르는데 한손별 마스터 하면 또 찍을 셈이거든요. 그러면 그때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마지막으로 강습. 자, 아빠 손가락으로 읽으시고 새끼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쪽, 이쪽으로 이쪽 그리고 이렇게 밀고 구멍으로 넣어서 빼고 오른쪽 가운데 손가락으로 돌리고, 아 잠깐만, 아 그리고 여기까지 했죠? 그리고 돌리고 그냥 올리시면 별 모양이 됩니다. 별 모양이 되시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